보이나요?
넓다, 넓어.
나 홀랐다.
아까는 무슨 안개 낀 줄 알았어. 저는 고기 비빔국수.
그건 그거였어, 그거. 인물 사진이었어.
만두.
안 보여요, 손.
보이나요? 짜라란. 이거 계속 엄청 짭짤하네.
찹, 찹, 찹. 찹, 찹. 자, 보세요, 보세요. 보세요, 둡니다. 찹.
입이 다 한 것 같은데?
여기까지 딱 먹어줘야 되는데.
아, 수연아 너무 높이 올렸잖아.
아, 그랬어? 알았어, 다시, 다시.
죠? 됐어, 됐어. 오, 됐어, 됐어. 오, 맛있겠다. 만두 먼저 먹어볼래.
약간 육지 맛은 아니야.
지연이 왜 그래?
아, 진짜 맛있어, 튀김.
아, 초점이 거지같이 안 맞네.
처음에는 맞추기 쉽지 않더라고.
이게 초점이 원래 잘 안 맞는데 그냥 찍어. 초점 안 맞는데 그냥 찍어.
아, 내가 찍었으니까 내가 가져갈게.
조그마한 거 하나 먹어봤어.
안 먹으면 좀 서운할 것 같아.
휘낭시에들도 맛있겠다.
뭐가 제일 먹고 싶어, 수연아? 나 이거.
뭐 어떤 거?
야, 뭐 해도 안 먹어.
이것도 맛있겠다. 진짜 내
그니까 조마조마했다 야.
이 쟁반이 철제야.
뭔 상관이야 이게.
야, 해봐. 들어봐. 그게 막 쓰러뜨릴까 봐 무서웠어.
<laughs> 계속 홍보하는 거야?
응. 귀엽게 여기다 보이게 여기다 넣는 거지.
이건 근데 나이프가 아니라 잼 발라먹는 것 같은데?
그러게 버터 나이프처럼 생겼다.
오, 그니까. 해봐.
아, 이거나 여기.
3등분 제대로 해.
얘를 먼저 덜어내겠습니다.
잘할 수 있어?
아니야?
아, 진짜?
그냥 잘라?
어, 잘라봐.
그냥 잘라봐.
3등분을 하라고요?
아니, 그냥 반절해. 잘 되네.
오.
두둥둥둥둥둥.
우와.
쓰러질 것 같아.
대박, 대박.
보여?
완전 잘 보인다.
아주 예뻐요.
아니면 그거 하고 뒤돌아봐.
너 강아지들 13분 된다. 진짜 연결하구나.
닭이 왜 있어?
야생닭이야, 이거?
둘이 엄청 사랑하는 것 같아.
여기 있다, 일어나, 동백.
어디? 어, 맛있겠다.
예쁘다.
이런 거 그냥 찍어준다.
우와.
가까이서 찍으니까 별로다.
동백꽃.
이게 좀 등 땡겨야 될 거지. 이거 반대에서 등이 안 땡겨져.
빨간 등대도 있고 하얀 등대도 있잖아.
예쁘게 찍어?
저요? 길이 아주 이뻐요.
엄청 좁네. 아, 이렇게?
응.
<gasps> 우와.
이쁘다, 진짜.
야, 그런 거 있잖아. 문진스지.
어, 알지. 대박! 우리 숙소 1박 4일 식당이죠?
오설록에 왔습니다.
먹을 거야, 어떡할래?
거기서 시키자. 우와.
올.
테스트. 우와. 우와. 되게 푸딩 같다. 그니까.
야, 녹차 맛 대박이야.
이거 먹어봤냐, 아니야?
아니?
장난 아니야.
장난 아니야?
겁났어.
야, 나 오늘 인간 녹차 아니야?
야, 애매해. 그 색은 좀 애매하다고.
야, 진짜
아까
대박이지?
맛있어. 이거 녹차 맛 별로 안 나.
난 맛있다는 생각은 안 해.
아, 그래? 맛있는데? 내 스타일이야.
야, 수연이가 녹차를 좋아해서 그런가 봐.
난 녹차 맛이 별로 안 나, 여기.
야, 완전 씁쓸한데, 이거? 씁쓸한 정도인데? 우유. 우유도 시켰어요.
맛있지 않아?
얘보단 낫다. 오, 이거 빨면은.
이 밑에가 이 맛일 수도 있잖아.
인가? 그러려나?
근데 우유 아이스크림 폴바셋이 더 맛있어.
폴바시스 맛있지?
응.
여기는 녹차 전문이니까.
이건 나 같은 사람 먹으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, 아마.
그런가 보다.
그치, 녹차 싫어하는 사람들.
따라온 사람들.
따라오는 사람들.
따라온 사람들.
즉 너.
맞네. 그거 오래 놔두면 또 그거 맛 나겠네. 가정통신문.
난 먹자마자 나던데, 항상.
그래?
응.
여기가 약간 환경적인가 봐.
응?
환경적인 매장인가 봐.
음. 근데 아까 우리 비행기 내릴 때 못 들었냐?
그 섞는 게 맞아? 너? 아, 플라스틱 사용 자제하라고?
어, 어, 응.
일회용품? 들었어.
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귀여워.
이 연단은 왜 있는 거지?
저기 봐봐. 저기 녹차밭. 다 녹차밭이야.
진짜 엄청 크다.
예쁘지?
이상하네. 아, 그렇게 뿌려서 느끼는 거구나.
짠!
너무 귀여워.
뭐야?
캔들.
귤처럼 생겼어.
완전 귤 같아.
너무 귀여워.
이건 좀 힘들겠는데?
진짜 귀엽지? 이것도 공기야.
이거는 약간 복고풍.
응. 이거 너무 귀엽지, 진짜. 이것도 공기.
진짜 너무 귀여워.